동네북이 된 한국. 생각할수록 어이없는 게 판문점 치욕입니다. 판문점은 내 집입니다. 내 집에 온 손님들이 대화를 하면서 주인인 나를 옆방에 대기시키고 손님들끼리만 대화했어요. 무슨 대화요? 손님들이 내 집을 어떻게 처리할까? 를 논의했습니다. 문은 완전히 여인숙이나 여관의 조바나 호텔의 도어맨 취급을 받은 게지요. 트럼프와 김정은에게 인간 취급을 받지도 못한 겁니다. 이거 참 생각할수록 얼굴이 화끈거리는 치욕입니다. 그런데 치욕을 당한 자는 그게 치욕인지도 몰라요. 이번에 일본의 조치는 한국을 우대국 지위에서 제외한 것뿐입니다. 일본의 제품회사나 수출회사들이 일본 제품을 우대국에는 아무런 신고나 허가 없이 수출할 수 있으나 우대국에서 제외되면 수출 상품을 건건마다 신고나 허가를 받아서 수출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제품을 수입하는 한국에 어떤 제재를 내린 게 아닙니다. 일본 내부의 교역 지침이 약간 변경된 것뿐입니다. 그런데도 문일당은 세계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개돼지들을 선동하면서 병신 육갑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작은 일본의 조치로 한국의 초일류 기업들이 난리가 났어요. 기업 총수들이 발끝이 닳도록 돌아다니면서 강과 쓸개를 태운 결과 추락을 막았습니다. 이처럼 세계의 교역 질서를 비틀면 비튼 국가 일본은 작은 행정지도일 뿐이지만 멀리서 비틀어진 국가는 박살나는 겁니다. 한마디로 문일당은 그 세계의 질서를 모르는 것이지요. 지적 수준이나 세계를 보는 시각이나 난관을 극복하는 방법이나 모든 게 중위 수준을 넘지 못합니다. 단지 남을 음해하고 개돼지들을 선동하고 자유를 탄압하는 스킬만큼은 북한을 제외하면 가히 세계 최강일 겁니다. 판문점에서 트럼프가 문을 개 취급한 것을 본 세계는 한국이란 국가도 개 취급합니다. 한국의 종주국 연하는 중국은 오늘 한국의 스테인레스 스틸의 수입 관세 이십삼 점 일 퍼센트 부과했어요. 애당초 관세 부과국은 삼 개국이었는데 느닷없이 한국을 포함시켜 사 개국 부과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을 이젠 홀딱 벗기려는 것이지요. 그런데도 지금 이 시간까지 항의는 물론 그에 대한 아무런 멘트도 없어요. 러시아의 폭격기는 독도 상공에 침투해서 무려 두 시간 동안 종횡무진으로 놀다 갔습니다. 한국 공군은 그냥 돌아가기만 기다리다가 삼백육십 발의 공포탄스런 기총소사를 했지만 이십여 분간 더 유유히 들락거리다가 갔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일본이 러시아에 남의 영공을 독도를 말함 침략했다며 강력하게 항의한 겁니다. 즉 일본은 독도 영공은 일본 것이란 걸 러시아에 공표한 겁니다. 그리고 한국엔 우리 영공에서 기총소사를 했다며 강력히 항의한 겁니다.
기막힌 일이지요. 그런데 더더 기가 막힌 건 러시아가 러시아 공군기는 일본의 영공독도의 위도와 경도를 표시하며 을 침략하지 않았다고 일본을 상대로 부인했어요. 그제서야 한국의 합참이 러시아 폭격기가 독도 영공을 침략했고 삼백육십 발의 기총소사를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말하자면 일본이 러시아와 한국에 항의하지 않았다면 숨길 요량이 없단 말이지요. 결론적으로 지금 한국은 대통이란 인간이 하도 병신짓을 하는 바람에 주변 사 대 강국으로부터 국가 취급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심지어 이 년간 세계를 다니며 대변인질 해준 김정은에게도 삽살개 취급을 받아요. 나라가 이 지경이 되면 죽고 싶을 것인데 불가사의하게도 저 인간은 이런 현상이 뭔지도 몰라요.